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겪었던 진짜 황당한 회사 썰을 가져왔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이런 일도 있구나 싶었던. 들으시면 공감 100배실 거예요. 이야기는 제가 회사에 새로 산 코트를 입고 갔던 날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그 코트 사려고 일주일 내내 고민했거든요. 출근하자마자 동료들이 오늘 코트 예쁘다, 어디 거야 이렇게 칭찬을 해줬어요. 기분 좋았죠. 그런데 그 중에 유독 눈빛이 반짝이는 동료가 한 명 있었습니다. 같은 팀 김대리였어요.
언니 그거 어디 거예요? 너무 예쁘다. 나도 살래요.
솔직히 그때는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였어요. 일주일 뒤였습니다. 김대리가 똑같은 코트를 입고 출근했어요. 처음엔 그럴 수도 있지 싶었죠. 예쁜 옷은 누구나 사고 싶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어머 우리 커플룩 했네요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다음 주에는 제가 새로 산 니트를 입고 갔는데 사흘 뒤에 김대리가 똑같은 니트를 입고 왔어요. 색깔까지 똑같이. 그 다음 주에는 제가 산 청바지, 그 다음에는 부츠. 처음에는 설마 일부러 그러겠어? 하고 넘어갔는데 이게 반복되니까 이건 우연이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심지어 어느 날은 아침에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는데 우리 둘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코트, 니트, 청바지, 부츠까지 완벽하게 일치. 그 순간 진짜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만 느낀 게 아니었어요. 다른 동료들도 하나둘 눈치를 채기 시작했어요.
너희 취향 완전 똑같다.
둘이 요즘 매일 커플룩이야.
동료들은 농담처럼 말했지만 저는 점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새 옷을 사도 얘가 또 따라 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어느 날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동료들이랑 카페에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요즘 하고 싶은 머리 스타일 사진을 보여줬거든요. 웨이브가 예쁘게 들어간 긴 머리 스타일이었어요. 이 머리 너무 예쁘지 않아? 나 다음 주에 미용실 예약했어. 김대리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진짜 예쁘다 하면서 사진을 한참 들여다보더라고요. 그리고 이틀 후 아침에 출근했는데 김대리가 제가 보여줬던 그 사진이랑 똑같은 머리를 하고 온 거예요. 저는 아직 미용실도 안 갔는데요. 그때 정말 속이 뒤집혔습니다. 옷은 그렇다 쳐도 헤어스타일까지. 이건 좀 아니잖아요. 그날 저는 결심했어요. 좋아, 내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한번 해보자. 인터넷을 뒤져서 명품 가방 대여 서비스를 찾았습니다. 요즘 명품 가방을 빌려주는 플랫폼 있잖아요. 거기서 샤넬 클래식백을 빌렸어요. 그리고 다음날부터 그 가방을 들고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상대로 김대리의 눈이 반짝였어요.
언니 그 가방 진짜예요? 샤넬이요?
응, 예쁘지? 김대리는 그날 하루 종일 제 가방을 힐끔힐끔 쳐다봤어요. 저는 일부러 더 잘 보이게 책상 위에 올려놨죠. 김대리가 어떻게든 똑같은 걸 구하려고 애쓰는 게 보였습니다.
명품 가방이라 쉽게 못 사니까 중고 사이트를 뒤지는 모습도 봤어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가 지났을까요? 어느 날 아침 김 대리가 샤넬백을 들고 출근했습니다. 제가 들고 다니던 것과 똑같은 모델이었어요. 김 대리가 뿌듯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언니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저도 샀어요. 중고로 구했는데 상태 좋죠?
저는 속으로 웃음이 나왔어요. 그날 저는 샤넬백을 반납했습니다. 어차피 대여기간도 끝나가던 참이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2단계 작전을 실행했습니다. 쇼컷 가발을 하나 샀어요. 다음날 아침 그 가발을 쓰고 출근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난리가 났어요.
헐, 머리 잘랐어?
쇼컷 잘 어울린다.
동료들의 반응을 뒤로하고 저는 슬쩍 김 대리를 쳐다봤습니다. 역시나 김 대리는 제 머리를 빤히 쳐다보며 또 그 눈빛을 보였어요. 그 눈빛 이제는 익숙했죠. 또 따라하겠구나. 주말 내내 김 대리는 제 SNS를 계속 확인했을 거예요. 저는 일부러 쇼컷 가발을 쓴 셀카를 몇 장 더 올렸거든요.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김 대리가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김 대리는 진짜 쇼컷을 하고 온 거예요. 사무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우와, 김대리님도 머리 잘랐네요.
사무실 안 시선이 자꾸 오갔어요. 다들 저랑 김 대리를 번갈아 보면서 뭔가 비교하는 눈빛이었죠. 저는 속으로 드디어 걸렸다 싶었어요. 하지만 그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말 내내 고민하고 용기 내서 자른 머리일 텐데 하루 더 기다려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저는 가발을 벗고 출근했어요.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웨이브 머리도 드디어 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는 순간 동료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한테 쏠렸습니다.
어? 머리가?
김 대리는 자기 쇼컷 머리를 만지작거리며 저를 빤히 쳐다봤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표정이었죠. 저는 태연하게 긴 머리를 쓸어 넘기며 말했습니다. 아, 그거 가발 쓴 거였어요. 쇼컷 궁금해서 써봤는데 저는 역시 긴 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주변 동료들은 긴 머리가 잘 어울린다면서 웨이브도 예쁘게 잘 나왔다고 한마디씩 했어요. 그때 김 대리의 얼굴이 서서히 새하얗게 질리는 게 보이더라고요. 아마 그제서야 상황을 깨달은 거겠죠. 그 이후로 김 대리는 저한테 뭐 샀다는 말도 안 하고 제 옷차림도 유심히 안 보게 됐어요. 그 짧아진 머리를 볼 때마다 생각났겠죠. 내가 너무 따라하기만 했구나라는 걸요. 여러분, 직장에서 패션이나 스타일 참고하는 건 좋지만 너무 똑같이 따라하는 건 좀 그렇죠? 그리고 저처럼 스트레스 받는 분들 계시면 합법적인 선에서 재미있게 대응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